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29일 데일리 아시아 시작합니다. 네, 오늘 아시아 증시는 혼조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각국 증시는 잠잠하지만 자동차주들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자동차 관세를 완화하기로 한 것이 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데요. 자세한 국가별 증시 상황 알아보시죠.
네, 아시아 증시 마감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본은 쇼와의 날 일왕 생일로 휴장을 했다는 점 참고를 하시고요. 대만 가권이 1% 가까이 오르면서 가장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피와 홍콩 항생 그리고 인도, 베트남까지 지금 상승 모습을 보였고요. 상해 종합은 0.05%로 오늘 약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럼 중화권 증시 자세히 좀 시황 알아보도록 할게요. 중국 증시는 4월 제조업 PMI 발표를 앞두고 장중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상해 종합지수는 장 초반에 상승 전환하기도 했다가 지금은 0.05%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심천종합도 하락 출발을 했다가 빨간불로 전환을 했는데요. 강보합권 움직임 보이고 있고요. 또 홍콩 항생 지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콩도 보합 움직임을 이어가다가 현재는 다시 또 상승불로 전환을 한 모습이네요. 0.24% 상승불로 돌아섰습니다. 자, 특징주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소스 대형 언어 모델 시리즈의 최신 버전을 공개한 알리바바는 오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는데요. 0.3% 정도 빠졌고요. 또 텐센트도 어제에 이어서 1.6% 하락했습니다. 메이투안 같은 경우에는 3일 연속 오름세 나타내면서 오늘은 2.8% 상승불 켜냈고요. 징둥그룹도 마찬가지로 오늘도 빨간불 켜냈습니다. SMIC 0.5% 올랐고 전기차 관련주는 오늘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였네요. 샤오미 0.4%, 비야디 2% 넘게 빠졌고 샤오펑이 오늘 4%로 가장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좀 더 자세한 중화권 소식 성현주 연구위원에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중국 증시 흐름은 어땠는지 전해주시죠.
네, 상하이 종합지수는 0.26% 하락 출발하였는데요. 0.05% 하락하며 마감하였습니다. HSCI 지수는 0.28% 상승 출발하였는데요. 현재 0.11% 하락세 보이고 있습니다. 본토 증시 업종별로 살펴보면 통신, 경기 민감 소비재는 강세인 반면에 유틸리티, 금융업종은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홍콩 증시는 업종별로 살펴보면 헬스케어, 경기 민감 소비재는 강세인 반면 에너지, 필수 소비재의 업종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자동차 부품 관세 인하 가능성이 경기 민감 소비재 중에서 부품주들은 좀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중국이 2분기 중에 지준율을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는 예측도 나오고 있는데 가능성이 좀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2분기 통화정책 가능성은 좀 유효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우선 중국 위안화 환율 밴드 예상치가 달러당 7.3에서 7.5 위안 정도인데 지난주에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달러당 7.32 위안까지 상승했다가 현재 7.27 정도 내려온 상황입니다. 환율은 아직 안정적인 상황이고 수급 측면에서 보면 5월 1일부터 5일까지 이제 노동절 연휴인 상황에서 이제 자금 수요가 좀 증가하게 되는데 어제와 오늘 인민은행이 공개시장 조작을 통해 7일물 역알피를 6,195억 위안 매입을 했고 만기 도래 물량을 감안을 하면 순공급량은 약 2,230억 위안 정도입니다. 문제는 다음 주에 만기 도래 물량이 한 1조 위안을 상회를 하는데요. 노동절 연휴 이후 지준율 인하 가능성은 유효하다는 판단입니다. 경기 측면에서 보면 관세 영향이 2분기 말부터 또 수출 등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전반적으로 연휴와 경기 측면에서 중국 정부가 2분기에는 재정과 통화정책을 강화할 가능성이 좀 크다는 판단입니다. 중국 금융공사인 CICC는 올해 금리 30bp, 지준율 100bp 정도 예상한다고 전망을 했는데 그렇게 보면 금리 지준율 두 번 정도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2분기에 이제 추가 금리 지준율 인하는 가능하다라는 판단입니다. 이상 중화권 증시 전해드렸습니다.
네, 2분기에 추가 금리 인하를 기대해보자라고 전해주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성현주 신영증권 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중화권 헤드라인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헤드라인은요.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이 자동차 생산 공장에 투입됐다라는 소식입니다. 네, 중화권 케플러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중국 상하이 자동차와 GM이 함께 설립한 공장에 공식적으로 데뷔했다고 하는데요. 네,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영상도 나오고 있나요? 네, 지금 로봇이 자동차 공장에서 이렇게 품질 검사와 조립 검사를 직접 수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 포러너 K2 로봇은 이전 버전인 K1과 비교하면 동적 지각 능력과 자율학습 능력이 향상이 됐고요. 모방과 강화학습을 통해 스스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안정적인 자율주행 성능과 신속한 의사결정, 까다로운 상황에서의 적응력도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자동차 공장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도입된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이 BMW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독일 스파르탄부르크 공장의 생산 라인에 이 피규어 AI의 휴머노이드 로봇을 이미 도입 중인데요. 이렇게 자동차 산업 전반에 휴머노이드 로봇 활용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또 중국이 미국보다 로봇 상용화 속도가 더 빠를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 만큼 앞으로 중국의 성장세가 계속될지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네, 정말 공장에서 로봇들이 일하는 게 자연스러워지는 날이 금방 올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더 빠르게 일하면 나중에 효율도 더 훨씬 높아질 것 같아요.
아, 그렇겠죠. 네, 그러면 다음 내용은 또 뭐가 있는지 바로 만나볼까요?
네, 다음 소식은요. 알리바바가 오픈소스 대형 언어 모델 시리즈의 최신 버전 Qwen3를 출시하며 중국 내 AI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Qwen3는 36개 조의 이 토큰으로 학습된 대규모 모델로 사고 모드와 비사고 모드를 전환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추론 구조를 채택을 했는데요. 이는 딥시크와 오픈AI, 그록, 구글 제미니 등 경쟁 모델보다 수학이나 코딩, 함수 호출 등에서 더 우수한 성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네, Qwen3 출시는 이 딥시크와 같은 신흥 경쟁자의 부상과 미국의 AI 칩 수출 제한 속에서 이뤄졌기 때문에 더 그 의미가 남다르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알리바바의 주가가 이 상승률이 좀 좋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특히 올해 초가 좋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좀 약보합 마감을 했지만요. 올해 들어서 흐름을 좀 보시면요. 1개월짜리 흐름을 봤을 때는 좀 안 좋은데 올해 초에 딥시크 출현 이후로 굉장히 좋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중국 내 AI 시장이 가열되면서 올해 주가가 40% 이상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렇죠.
3개월짜리로 보면 확실히 다르네요.
20% 상승을 했고 올해 총 보면은요, 40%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알리바바는 이미 수십억 달러 규모의 칩을 확보를 했고 대규모 AI 투자 계획도 발표한 상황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투자 관점으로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 3개월치 고점 대비해서도 아직까지 주가가 굉장히 낮은 쪽에 속해 있기 때문에 좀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헤드라인은 어떤 내용일까요?
네, 세 번째 헤드라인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바이오 기업인 우시앱텍이 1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호실적 발표에 주가는 4월 3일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우시앱텍은 합성의약품 CDMO와 CRO 서비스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데요. 최초의 고형암 T세포 치료제의 위탁 생산과 일라이릴리의 젭바운드 원료 의약품의 공급 파트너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중국 신약 연구개발과 제조 부문에서 실적이 좋았는데 1분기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89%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주가는 오늘 좀 어떻게 나왔을까요?
네, 주가를 보시면 오늘 장중에 7% 이상 오르면서 신고가를 터치를 했다가요. 막판에는 조금 내려와서 4% 정도 그래도 오름세 마감을 했고요. 또 최근에 흐름을 보시면 계속해서 살짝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어서 중장기적으로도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네, 우시앱텍 기억을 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본 증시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오늘 일본은 휴장을 했기 때문에 이슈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일본 이슈도 세 가지를 준비를 해왔는데요. 먼저 실적 전망이 나온 기업들이 있어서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시오넥스트의 소식입니다. 일본의 반도체 설계 전문 기업이죠. 소시오넥스트가 올해 4월부터 내년도 3월까지인 회계연도의 실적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연결 순이익은 전년 대비 46% 감소한 105억 엔으로 급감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이 중국 경기 둔화에 따른 통신기기와 민생용 반도체 판매 부진 등이 원인으로 꼽히고 있는 상황이고요. 엔고 현상이 지속되면서 이에 따른 수익성 악화도 겹친 영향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장이 좀 쉬긴 했지만 이런 소식이 좀 주가에 악영향을 줄 것 같은데.
맞습니다. 이 소식이 이제 어제 장 마감 후에 나왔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내일 장에서는 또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건지 이 주주환원 측면에서는 또 적극적인 행보를 함께 보였는데요. 최대 50억 엔, 그러니까 440만 주 규모의 자사주 매입 계획을 함께 발표했습니다. 이런 부분이 좀 주가 방어에 힘을 보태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네, 내일 또 장이 열렸을 때 어떤 반응이 나올지 좀 궁금한데요.
네.
내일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죠.
네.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 소식은 조금 더 유명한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미쓰비시 전기인데요. 마찬가지로 내년도 3월까지인 실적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이 연결 순이익으로 따져봤을 때 전년 대비해서 5% 증가한 3,400억 엔으로요. 3년 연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방위산업과 전력 인프라 부문의 호조가 실적을 개선했다고 합니다.
네, 이 기업은 자사주 매입은 안 하나요?
자사주 매입합니다.
오, 네.
마찬가지로 <laughs> 자사주 매입 소식도 함께 발표를 했는데요. 발행 주식의 2.89%에 해당하는 최대 1,000억 엔 규모의 자사주를 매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소식도 이 주가에 반영이 될지는 내일장에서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네요.
오늘 체크해본 두 종목 모두 다 그러네요. 자사주 매입.
네.
네, 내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 이번에는 신한투자증권에서 이 일본 기업 히타치 관련된 리포트가 나와서 들고 왔습니다. 이 히타치의 회계연도 25년도 연결 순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15% 증가한 7,100억 엔을 기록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주주 환원 정책도 마찬가지로 빼놓지 않았습니다. 무려 3천억 엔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포함해서 총 500억 엔을 주주 환원에 사용할 전망이라는 계획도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네, 역시나 주주환원 정책도 좀 빼놓지 않은 것 같은데 신사업도 키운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제가 그림으로 잠깐 한번 띄웠었는데요. 네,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이 사물인터넷과 AI를 활용해서 고객 기업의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는 루미다 사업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관련된 매출 비중이 현재 38% 수준인데 2027년도까지 50% 수준으로 끌어올린다고 하네요. 신한투자증권은 히타치의 이 어제자 종가인 3,747엔 대비해서 목표 주가를 4,619엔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상승 여력은 23%라고 분석을 했는데요. 다만 향후 엔화 강세가 계속해서 진행이 될 경우에는 실적의 하향 조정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함께 언급했으니까요. 이 부분은 또 주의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헤드라인까지 저희가 체크를 해봤고요. 화요일 아시아 증시 분위기 전반적으로 저희가 짚어봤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일본이 휴장이었는데 내일은 또 베트남 증시가 휴장을 하죠.
네.
그리고 목요일은 우리도 쉬어갑니다. 우리를 비롯해서 중국이나 홍콩, 대만, 베트남, 인도까지도 5월 1일에 쉬고요. 중국은 2일까지 그리고 5일까지도 계속해서 휴장을 하니까요. 이 점 좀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후에 저희가 또 오늘 게스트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홍록기 키움증권 글로벌 리서치센터 책임연구원과 함께 중화권 증시 자세한 투자 전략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